어? 잠깐, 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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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조, 망조야! 망조야! 망조야, 내가 찾았어, 망조야! 망조야, 내 채널. <laughs> 망조야, 데미지가 안 들어간. <laughs> 자, 비상. 미스가 이게 험악한데요. <laughs> 이 레벨이 좀 높나? 잠시만. 야, 이 사람 깨어나기 전에 잡아야 돼, 제발. 야, 위에 누가 있단 말이야. 와, 망조야. 야, 현정이랑 망조랑 3시에 기다리는 거 봐. 이 친구들 약속 개념 그냥 묻혔네. 얘들아, 너네 49 찍어놨니? 얘들아, 정말 미안한데 춘배야 왜? 먼저들 하고 있어 볼래? 춘배야 왜? 무슨 일이야? 너 49 안 찍어왔지? <laughs> 그러면 우리끼리 <clears throat> 돈 되는 퀘 좀 하고 있을까? 우리끼리 돈 되는 퀘스트 좀 하고 있으면은 춘배는 저기 꿈속에서 돈 좀 공수해오라고 하자. 그렇게 해서 자투 일단 먹고. 아, 현정이도 못 찍었어. 아, 이거 학교 숙제 안 해오는 친구들이었네 다들. 망조야, 망조야. 자, 망조 올 때까지 한번 제인한테 한번 재료템을 좀 찾고 있을게요.
어라? 지난번에 저를 도와주신 분이군요. 정말 오랜만이네요.
조금만 시간을 내어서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겠어요? 그때 뭐 <laughs> 아씨, 못하겠다. 자, 아무튼지간에 퀘스트 아이템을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재료가 크지 않네요, 여러분들. 망조야, 우리 나눠지자. 너가 이상한 느낌의 약을 구하면 내가 멜로디의 실험용 개구리를 캐올게. 인당 130개가 필요하다고요? 같이 갈까? <laughs> 망조님 보면 진짜 훈지 개마렵네요. 아니, 저는요. 뭐 하늘을 날아다니는데 이거 전사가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앗! 그래도 은근히 한 방에 잡히네. 햐, 햐. 아, 이상한 느낌의 약이 이거구나. 아, 얘네가 투지 10%를 떨고요. 와, 세상에. 아, 왜 하필 투지 10%야. 투지 10% 80만원인데. <laughs> 하필 하필이야. 멜로디의 실험용 개구리는 이제 지지에 올려서 사세요. 한번 근데 직접 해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추억 아닐까요? <laughs> 멜로디 일하면서 폰으로 직접 했는데 한 개도 못 먹었어요. 아, 진짜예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근데 이거 진짜 720개 모아야 된다고? 아, 농담하지 마세요. 잠깐만요. 저희 검색 좀 해보고 올게요. 장공퀘 재료 75만원, 69만원. 망조야! 우리 수액을 일단 먼저 캐면서 생각을 좀 해볼까? <laughs> 아니, 이게 또 나 약 무려 벌써. <laughs> 망조 얘는 진심으로 즐기는 것 같아. 진짜 무섭다 얘는. <laughs> 아니, 얘는 진짜다 그냥. <laughs> <laughs> 그거 알아요? 망조 심지어 49렙까지 숙제해오기 해가지고 다른 애들은 뭐 루파 황제절 이런 거 받아왔다는데 몰래 뒤에 사교육 받고 왔다는데 쟤는 무과금답게 카니발 패작하고 왔대. <laughs> 아니, 쟨 진짜다. 근데 각자 거 캐는 건 할만한데 720개는 좀 빡이네. 인정. 우리 거만 캐자 그럼. 그러면 이제 금액 별로 안 되네. 이러면은 이상한 느낌의 약 130개만 구하면 되네. 라이트하네 이러면. 아, 이거는 괜찮네. 이거 할만하다. 춘배야 현정아 미안하다. 그렇게 됐다. 혜서님 머시만 포자도 직접 캐시나요? 머시만 포자는 오히려 쉬울 것 같은데? 얘 머시맘이 미스 뜨나? 화카 없어서 나 여기서 채찍 먹어야 돼. <laughs> 아니 드랍템까지 외우고 있는 거 봐. 망조는 진짜다. 나 이 컨텐츠를 이렇게 진심으로 즐긴 사람 처음 봐. 내가 보기에 춘배랑 현정이는 슬슬 약간 숙제라고 느끼고 있거든요? 아, 왜 나보다 빠르냐? 아니, 얘들아! 얘들아 기다려! 레이스들아! 오케이. 오, 한 개 남았다. 아싸! 여기서 나오면, 아, 웬 하얀 포션이야. 여기서 나오면 착, 착. 라스트 하나! 게러치! 자, 130개 모았습니다. 자, 두 번째 재료는 멜로디의 실험용 개구리. 자, 멜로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도 이게 서버를 옮기니까 조금 있네요, 여기는. <laughs> 아이씨. 이렇게 안 맞아. 아, 이렇게 안 맞아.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이러지 마세요, 멜로디님. 오, 하나 나왔다. 아싸. 멜로디 딱대 안 되겠다. 오, 두 개. 아니, 잘 나오는데요, 근데? 오, 세 개 뭐야? 잠깐만. 아니, 잡기가 힘들다 뿐이지. 아, 며칠 전에 버그가 있었어? 아, 그래서 한 시간에 하나도 못 먹으셨던 거구나. <laughs> 아니, 아, 진짜 억까당하셨네. 개구리가 하나에 2만 메소였다고요? 버그여서? 그럼 그 사람들 어떻게 갖고 있는 건데요? 아, 예전에 캐놓은 거? 으차, 아, 아, 으아! 요런 것도 이제 나무꾼 해주지 않으면은 괜히 이게 또 꽉 막히기 때문에 가져가서 여기서 이렇게 몰아서 딱 누군간 잡아야 되니까.
휘리릭 휘리릭 휘리릭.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숨 쉬듯이 이렇게 희생이 당연한 이제 스트리머예요. 예. 아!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개킹 받네. 흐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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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흐릐! 흣! 찻!
핫! 자, 40분 만에 멜로디의 실험용 개구리 50개를 드디어 모았습니다. 모르겠어요. 머시맘은 이제 헤네시스에서 여기 택시 위에 있는 요쪽 맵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로 이렇게 와가지고, 자, 여기서 이쪽 윗키를 타면은 요런 데로 와집니다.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비어있는 집으로 가지거든요. 여기서 머시맘이 나오냐? No no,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위로 이렇게 딱 올라가서 아이언보어가 있는 돼지의 공원으로 이동을 해가지고요. 길이 좀 험난해요. 이렇게 착착착 가서 이렇게 또 머시맘도 잡아보네요. 장공퀘를 하다 보니. 자, 이 머시맘 옛날에 국룰이 있었어요. 여러분, 머시맘에서 페어리를 반드시 잡아야 돼. 페어리를 잡으면 머시맘이 뜬다는 그런 속설이 있었음. 자, 한번 채널 돌면서 머시맘을 찾아볼게요. 자, 여기서 채널을 이동하여. 뭐야, 왜 마을이야? 아, 여기서 가면 안 되는구나. 나가서 가야 되는구나. 휘리릭. 오, 머시맘이다, 머시맘. 잠깐만. 호즈맨 장착하고. 오, 머시맘이다, 머시맘. 혜서님 때려봐요. 흠. <laughs> 잠깐. 아니, 데미지 들어가는데? 아닌가? 저 아이언 호그에 들어간 건가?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박힌다, 박힌다. 잡겠네. 아니, 충분히 잡는다. 이거 가능해, 여러분들. 자, 우리가 해보자. 보여주자. 위협 걸어. 어흥. 으아! 데미지가 안 들어가. 으아! 오, 아니, 생각보다 쉽게 잡았는데요, 님들아? 있다, 있다, 있다. 머시맘 있다. 자, 방송시간 8분 17초에 시작하도록 할게요. 위협 먼저 4 걸고, 차, 차, 차. 아니, 근데 미스가 근데 그렇게 험악하게 뜨진 않아요, 님들아. 명중이 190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물론 미스가 많이 뜨나? 이 정도 나쁘지 않아요. 점샷을 하면은 중간 헛방이 좀 덜 나요. 어? 아, 진짜예요? 아니, 아, 개빠르다. 내가 흰경 땄다. <laughs> 아니, 망조야. 너 이 녀석 그런 걸 보고 있었단 말이야? 50초 걸렸어요. 다시 한번 다른 것도 찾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 때마다 그냥 머시맘. 자, 아, 이게 또 위협이 있어서 그런가 혹시? 아니, 위협 때문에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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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오! 좋다, 좋다. 그럼 이제, 자, 드레이크의 피를 구하러 가자. 슬리피우드로 가면 됩니다, 이번엔.
와, 추억이다. 여기 우리 레벨 20대 왔었나? 아, 여기 진짜 추억이네. 전사면 알아서 설거지 자리 좀 가자. 자, 19레벨 전사 6명 개미굴 파티. 와, 잠깐만, 이거 레알 적자겠는데, 비상. <laughs> 저기 위쪽이 통곡의 벽이라는데요, 님들아? 그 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혜서님 택시 타고 가는 게 낫지 않나요? 전붕이는 튼튼한 두 다리만 있으면 돼요. 자, 이렇게 산을 넘고 강을 지나서 언덕을 건너. 망자 일로 와봐봐. 여기 뭐 있었어. 내 기억상 여기 좀비 머시맘이 있었거든. 한번 들렸다가 있는지 한번 보고 가자. 여기 또 구경도 빠질 수 없거든요. <laughs> 자, 좀비 머시맘. 과연? 이런 거 이렇게 잡아보면은 설마 좀비 머시맘 잡는 사람이 있을까? 진짜예요? 이거 돈 사람이 진짜 있어요? 왜 없어? <laughs> 아니 누가 이걸 도는 거야 요즘 같은 세상에. <laughs> 아니 왜 없어? 자, 채널 돌고 한번. 설마 여기도 마을로 가진다거나. 아, 뭐야, 왜 여기로 가죠? 아니, 여기 정도면 괜찮네요 그래도. 네, 스무스하네 여기 정도면. 자, 호즈맨도 장착하고 딱 이렇게 준비해서 아래로 쫙 내려가보면, 뭐야, 여기 잠수인 사람이 있어. 아니 이걸 잡는 사람이 진짜 있네? 어? 잠깐, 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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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조, 망조야! 망조야! 망조야, 내가 찾았어. 망조야! 망조야, 내 채널. <laughs> 망조야, 데미지가 안 들어간. <laughs> 자, 비상. 미스가 이게 험악한데요. <laughs> 이 레벨이 좀 높나? 잠시만. 야, 이 사람 깨어나기 전에 잡아야 돼, 제발. 야, 위에 누가 있단 말이야. 야, 이 사람 깨어나기 전에 잡아야 돼. 야, 이 사람 일어나면 안 돼. 잠깐만, 이거 비상이다. 잠깐만, 이거 올미스다. 살짝 쎄해졌어, 이거. 야, 망조야, 빨리 와서 한번 때려봐봐, 망조야. 너는 괜찮겠어? 제발 이 사람 일어나기 전에. 망조야, 왔구나. 망조야. 망조 데미지 들어간다, 미친. 너 왜 데미지가 들어가냐? 오! 자, 같이 잡아보자, 한번. 어쩌다 한 번씩만 들어가면 돼. 나는 명중 노목을 샀으니까. 와, 이 나를 위해 너 명중 노목을 샀구나. 근데 조용히 잡아야 돼, 망조야. 이거 채팅 치면 안 돼. 파티 채팅 쳐야 돼. 망조야, 소근소근. 이거 조용히 잡아야 돼. 저기 위에 사람 있어서. <laughs> 저 사람 일어나기 전에 잡아야 돼. <laughs> 저 사람 일어나면 큰일 나. 아, 이 피아누스보다 잡기 힘드네. 아까 피아누스 9분 만에 잡고 왔는데 이거. 아, 이 피아누스보다 더 힘드네. 어? 좀 들어가는, 한 번 들어갔는데 방금?
한 번씩 들어간다. 어쩌다 가뭄에 콩나듯 데미지 300씩 들어가요 지금. 하얀색 물약으로 바꿔서. 어? 오, 잡았다. 와, 와, 뭐야. 점프가 안 돼. <laughs> 아니, <laughs> 재밌다. 근데 요즘에 약간 페이지 키우기 슬슬 조금 물렸는데 다시 재밌네. 근데 여기서 제가 고인물로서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딱 쓰시면은 밑으로 한 번에 쭉 이렇게 내려가시거든요. 자, 오른쪽 한번, 여기서는 이번에 왼쪽으로 한번 쭉 내려갈 수 있거든요. 완전히 꿀팁. 굳이 아래키 많이 안 눌러도 돼요. 여기서 한 번 더 오른쪽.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오른쪽 딱 하시면은 쭉 이렇게. 제가 이제 한때 저기 어디냐, 한때 그 콜드 아이 파티를 많이 했었어가지고 쓸 일 없는 <laughs> 꿀팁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한데 쓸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인생 살다 보면. 여기서 드레이크의 피를 구하고 드래곤의 그 가죽 같은 걸 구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저는 요정 중에서도 연금술의 달인. 하지만 요정족은 인간과 오래 접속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 아, 이게 또 인정받아 버렸구만. 자, 달의 돌 바로 그냥 만들어줬습니다. 아, 생각보다 만드는 게 어렵지 않은데요? 자, 이렇게 달의 돌을 만들어가지고 모든 재료 파밍이 끝났어요. 이제 다시 리스 항구로 이동해서, 아, 드디어 대망의 장공퀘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장공퀘가 얼마나 걸렸냐면요, 방송시간 5시 40분에 시작해서 현재 방송시간 9시간 20분이니까 3시간 40분 걸렸습니다. 10% 480, 60% 340. 아, 이거 10%가 좋네. 제발 10%, 제발 10%. 망조야, 가자! 10% 구해오자! 제인의 마지막 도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3시간 40분. 제 3시간 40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진짜 텐시아님, 저희 같은 진또배기 장공퀘한 사람들은 이거 10% 줘야 돼요. 솔직히 말해서 3시간 40분 동안 모았습니다. 3, 2, 1! 장갑 공격력 주문서 한 개가 만들어졌어요. 와, 잠깐, 노란색 주문서 이거 뭐야? 끼야토! 나이차! 망조야, 너도 10%야? 야, 바로 올려. 야! 아니, 우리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 이게 그냥 딸깍딸깍 이게 메랜 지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뭐 그냥 사는 사람들은 60% 뜬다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한 땀 한 땀 3시간 40분 동안 모은 이런 진또배기 장공러들한테 이렇게 10% 주는 거지. 로켓 아이템 땡스라는 게임 아이템 안전거래 플랫폼, 이 사이트는 다른 사이트보다 어떤 게 좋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해주신다면 이상준님께서 광고를 하시고 현재 매소 시세까지 노출이 되는 회원가입 시 마일리지 자동 적립금 1,000원, 로아땡 사이트에서 안전거래를 보장을 한다. 로켓 아이템 땡스 같은 경우에는 로켓 거래 특허를 냈습니다. 마일리지 충전 방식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전용 계좌, 가상 계좌, 신용카드 충전, 휴대폰 결제, 그 다음에 이제 삼성페이 충전, 컬처랜드 충전, 도서 문화상품권 충전까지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드리릭.
마녀 펜타곤 먹고 가신 거 녹화해놨습니다. 사과 플러스 100만 메소 100만 메소 1시간 이내 해결 안 되면 고학 유튜브 박제.